근데 띠로는 합의가 들어.
아, 네네.
띠로는.
네.
근데 6월이나 9월이나 봐도 합의는 들어. 근데 정식 부부라든가 뭐 연인이라든가 그걸로는 안 보여.
음, 음, 네. 어,
그거는 아니야. 아무리 봐도 이거 부부로 안 봐.
어,
궁합이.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만약에 진짜 부부라면 부딪혀서 오래 살지도 못하는 부부야.
어.
이게 떨어졌다 한번 삑 만나고 떨어졌다 삑 만나고 그러니까 이게 죽사자 아니야. 아, 우리 피디님도 뭐 아쉬울 게 없으니까 시집갈 생각도 안 하고 그러고 앉아있는데 이 사람들은 더 하지.
저는 아쉬울 게 많아요. 선생님, 저 시집 가고 싶어요.
말로는 다 가고 싶지, 말로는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할 건데, 이번에 궁합입니다.
네, 좋아요.
남자분 거부터 드려볼게요.
네.
남자 김씨고요. 여자분은 여자분 박씨. 두 분 다 양력입니다.
네.
두 분의 궁합을, 네.
궁합? 이 늦게 시집가 장가 간다고?
네.
이렇게 늦은 나이에 시집가고 장가 간다고?
부부 아닌 것 같으세요?
나 이거 부부로 안 보여.
뭘로 보이세요?
나 이거 쉬어하는 걸로 보여.
네. 제가 요즘 자꾸 그런 것만 갖다 드리니까 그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거죠.
아닌데? 이 사람들은 아니야. 근데 띠로는 합의가 들어.
아, 네네.
띠로는.
네.
근데 6월이나 9월이나 봐도 합의는 들어. 근데 정식 부부라든가 뭐 연인이라든가 그걸로는 안 보여.
음, 음, 네. 아, 네.
그거는 아니야. 나 이거 자꾸 이럴 거야? 나 이거 아무리 봐도 이 사람들도 천인간 만인간 꽃인데
네. 네.
여자보다는 남자가 더 넓은 것 같아.
음,
이 폭이. 영역 활동이 순놈이라 그러는지 영역 활동이 더 커.
어, 어, 네네.
이 여자는 영역 활동이 없는 여자야.
음, 네.
이 여자는 뭐 이렇게 크게 뭐 이름이 났거나 막 그러는 걸로는 안 보여.
음. 그러니까 남자가 더 유명한 사람이다. 네, 네.
그러니까 이 남자가 더 영역이 커.
네.
근데 나는 이 남자 사주로 보면 여자는 별론데 남자 사주로 보면은 이 사람들도 천인간 만인간 얼굴 팔아먹는 사람이야.
네.
남자 사주로 보면.
두 분 다 배우이기는 배우예요.
예. 아니, 그러니까 얼굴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거든?
네. 음, 음,
근데 남자가 더 넓어, 영역이.
네.
근데, 야, 너랑 나랑 결혼하자. 뭐, 이거는 아니야.
아니라고요?
뭐, 둘이 죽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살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.
응.
근데 요만큼은 있어. 합의는 들어. 그러니까, 뭐 이게 나는 보여주는 것 같은데, 이거.
어, 네.
나이 먹은 사람들도 요즘 뭐, 애기들 안 낳고, 뭐, 혼자 사는 남자, 혼자 사는 여자 많으니까, 이런 거 보고 뭐 하라고 방송용인가?
음, 네.
그런 거 같아. <laughs> 아무리 봐도 이거 부부를 안 봐.
어, 네.
궁합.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만약에 진짜 부부라면 부딪혀서 오래 살지도 못하는 부부야. 이게 떨어졌다 한번 삑 만나고, 떨어졌다 삑 만나고 그러니까 이게 죽사자 하지.
어,
아니야.
그러면 현재 방송용이라고 한다면 앞으로도 그러면 연인의 가능성이 희박한 거네요?
응. 어. 나는 없다고 봐.
아, 그래요?
나는 없다고 봐.
어, 두 분은 이제 방송용,
<laughs> 거짓말 하려니까는 힘들지? 롱? <laughs> 응.
방송용인지 아닌지는 사실은 저도 알 수는 없고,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한테 드린 건데, 이제 두 분 다 솔로이시고, 그런 방송을 하는 커플 방송에 나오는 분들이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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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이제 배우분들이신데, 이 남자분 아시죠? 김일우 씨랑 박선영 씨라고 아시죠?
어, 어. 그 둘이 붙은 거야?
방송을 이제 하고 있어요. 커플로 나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요즘은 나이 먹어서도 혼자 뭐 독신녀, 독신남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방송으로 그렇게 그런 걸 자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보내는 것 같아.
음, 네. 그쵸.
응?
이제, 열애 신랑 수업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가상으로 나오는데 이게 이제 실제로 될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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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닐까? 이거를 이제 저는 선생님한테 여쭤보는 거예요.
나는 이 사람들이 이번에 만나갖고 모르던 사람들이 만났단 말이야.
음,
예를 들어.
네.
근데 그러니까 이 남자도 이 여자 몰랐고 이 여자도 이 남자를 몰랐단 말이야.
음.
근데 방송 찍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섭외를 해갖고 만났는데, 그래서 알게 됐으면 알게 된 거고, 이 사람들이 아주 그것만 딱 끝났다 해갖고 딱 등 돌릴 사람들은 아니야.
오.
그렇다고 확 붙을 사람들도 아니야.
<laughs> 아, 그런 방송을 계기로 뭐 친구가 된다거나,
그렇지, 그렇지. 오빠가 가든 이 오빠 뭐야 나오는 거지 이제.
어, 어,
이 오빠 뭐야, 여지껏 어디 있었어, 이 오빠 뭐야 이거지.
음,
그렇게 나는 보여. 근데 그렇다 해갖고 둘이 탁 뭉쳐서, 만약에 이 두 사람이 월에도 합의가 들고 띠에도 합의가 들었다 해서 이 사람들이, 응?
네.
만약에 둘이 붙어서 산다 해도 성격 자체가 안 맞아.
네. 아, 그래요.
응, 성격 자체가 안 맞기 때문에 이 두 분이 만나서 산다 해도 백년해로는 어렵다.
네. 어렵다.
근데 모르지 또 뒤늦게 남자도
혼자고.
뒤늦게 만나니까 그냥 심심하면 한 번씩 불렀고 저녁이나 먹고 오빠 동생으로 가면 몰라도.
이 두 분 다 나이가 어쨌든 있잖아요.
응, 응,
그러면은 두 분이 아니더라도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각자가 앞으로 결혼할 확률은 있나요?
응. 나는 없을 것 같아.
아, 그냥 혼자 독신.
응, 응, 응.
아,
이 사람들이 뭐가 아쉬워갖고 하겠어, 결혼을.
네.
아, 우리 피디님도 뭐 아쉬울 게 없으니까 시집갈 생각도 안 하고 그러고 앉아있는데 이 사람들은 더 하지.
저는 아쉬울 게 많아요. 선생님, 저 시집 가고 싶어요.
말로는 다 가고 싶지, 말로는. 말로는 가고 싶지.
아, 저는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거예요, 저는.
안 가는 거지, 못 가는 거야. 안 가는 거 틀리지. 무당 앞에다 놓고 거짓말 치고 있어요.
아, 진짠데?
거짓말 시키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여기까지 볼게요.
네.